안녕하세요. 11월 28일 화끈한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도시난초 화끈하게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품종은 이쁜 황화꽃 명명품 살구, 이쁜 종자 서반, 산반복륜입니다. 오늘도 좋은 종자를 저렴한 가격에 준비하였으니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이쁜 황화꽃 명명품 살구입니다. 노란색으로 꽃 색감이 너무 이쁜 황화살구입니다. 꽃 좋아하시는 애라님 분들이라면 많이 배양하고 있는 명명품인 만큼 인기도 너무 좋은 명명품입니다. 배양에 따라 내후년에는 꽃 보실 수 있는 종자입니다. 뿌리도 튼튼하여 누구나 배양도 가능합니다. 총 2촉이며 길이는 17, 11, 넓이는 0.7, 뿌리 8가닥으로 튼튼합니다. 저렴한 가격 3만원입니다. 두 번째는 이쁜 종자 서반입니다. 기부부터 변 끝까지 서성이 잘 들어있는 서반 종자입니다. 좋은 종자 배양하기 부담되시는 애라님 분들에게 정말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촉수도 있고 뿌리도 너무 튼튼하여 누구나 쉽게 배양 가능하며 특히 초보 애라님 분들에게는 부담없이 배양 가능합니다. 총 3촉이며 길이는 11, 10, 넓이는 0.5, 뿌리 10가닥, 부담없는 가격 3만원입니다. 세 번째는 이쁜 종자 산반복륜입니다. 변도 넓고 촉수도 많은 데다가 잎 끝에 무늬도 잘 들어있습니다. 촉수도 많아 배양만 잘 하신다면 금방 꽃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쁜 종자 산반복륜 부담없는 가격에 준비하였습니다. 총 4촉이며 길이는 21, 20, 10, 넓이는 1.2, 뿌리 엄청 튼튼하며 부담없는 가격 35,000원입니다.